안 되는데. 빵새 빵새 우리들의 빵.
오, 글루.
이거 아니면 이거.
이게 더 나을 것 같아.
이게 낫지. 이거로 할까? 그럼 어떻게?
찢어.
이렇게?
그러면 나는 그거랑 어울리는 걸 찾아서 이걸로 해야겠다.
얼마나 끝에 붙여? 이렇게?
그러고 나서 자를 건 자르고 그렇게 해서 배치해봐. 여기서 골라서.
여기서?
이거는 이렇게 쓰는 거야. 그거는 이렇게 쓰는 거야.
뜯어서 가운데도 뜯어?
어, 다 뜯어져. 이렇게 뜯어서 프레임만 쓰는 거야. 이렇게 프레임으로.
프레임으로. 이거 쓰고 싶다. 지구.
어, 그림 들어있는 거 골라와서 한번 배치해봐.
귀여운데? 아니면 이래야 되겠다. 여기 안에다 얘를 넣을래.
어, 그렇게 해도 돼.
그 다음에 얘를 넣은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할래. 이상한가?
이런 경우는 조금 이런 식으로 배치하면 더 낫지.
너무 긴데? 뭔가 있어.
아니면 이런 식으로 하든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얘가 뭔가 여백이 보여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칙, 이거 쓸래.
좋은데?
괜찮아?
응.
이걸 안에다 붙이면
이 안에다가? 그래서 이거 테두리, 이 프레임을 나중에 쓰는 거지.
얘를 애초에 여기다 뒀어야 돼.
음.
이쁘다. 이것도 내가 얘를 이렇게 놓으면 될 것 같아.
음. 역시 오늘 투수전이야. <laughs> 계속 볼 때마다 지금 선전하고 있어.
아, 그래. 계속 들어가. 들어갔다 나왔다.
어,
웬일이야, 예쁘다.
만족?
그치? 만족해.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 Oh my god. 엄청 예뻐. 어때?
어, 좋다.
좋지?
어, 예뻐.
웬일이야, 너무 예뻐.
<laughs> 만족?
생각나게 지구가 날아가는 소리 나는 거야.
좋으네. 나중에 여기다가 이렇게 렌더링 같은 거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면 되게 예쁠 것 같아.
강아지 한 마리 줬어. 어때?
이런 것도 예쁘다.
어머, 투명펜이 예쁘다.
랜선 내가 좀 많이 써.
예쁜걸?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딱 노템이네. 나이스. 이게 위에다 이렇게 할까? 뭐를 또 더 붙이고 해야겠다.
어?
이런 걸 붙이고.
근데 그거를 붙일 때 밑에다가 얘를 보이게 이렇게 레이어드하니까 예쁘네.
이렇게.
그리고 이 안에다가 저걸
큰 인형.
이런 거.
여기다 이렇게 레이어드 할까?
어,
여기다 이렇게 하면 어때?
좋아.
괜찮지? 낙엽 하나.
나이스.
그 다음에 이 위를 한 다음에 장식해야겠다.
아, 이 바탕이 되게 중요하구나. 안 보여도 바탕이 중요하네.
그렇지. 어, 중요해. 바탕을 그날 뭘로 까느냐에 따라서 다꾸의 방향성이 정해지는 거야.
그러네.
오, 예쁜데 이런 글씨 같은 것도 선생님이 이렇게 세로로 길게 붙여도
이 글씨 무슨
여기
여기 싱싱해.
여기
여기다 이렇게 붙일까?
그래서 가운데 가운데다 이렇게 보이게 붙이는 식으로.
엄청 좋아하네. 이 나비 너무 예쁘다. 여기다 붙일까? 이렇게? 너무 갑자기 화려하지? 아니, 모던한데. 약간 더 모던한 나비가 있을 것 같아.
이런 것도 예쁘긴
여기 어울릴 것 같아. 근데 조금 더 작았으면 좋겠어.
그러면 더 찾아봐.
약간 모던한 나비가 있으면 좋겠어. 예쁘다. 이거 웬일이야, 이런 것도. 대박이지?
어, 이거 저거야. 깜빡이.
아, 진짜?
한번 써봐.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얘는?
이거 오려가지고 살짝 뜯어가지고 붙인 다음에 이렇게 문질러.
아, 그 다음에 떼어내?
음.
이 나비가 어울릴 것 같아. 조그만 거.
한번 해봐.
오려?
어, 얘도 예쁜데?
오려, 오려?
어, 오려.
이게 두 개 쓸까 봐.
두 개 써, 그러면.
오려?
이거 버섯 예쁘지 않아? 그린 버섯?
어머, 너무 이쁘다.
이거 쓸래? 여기다 붙이면 예쁠 것 같아.
그래. 300이야?
아니, 이거 저거야. 스티커.
아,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놓을까? 잘 안 보이네. 여기다 놓을까?
붙이고 싶은데 해봐.
여기가 귀여울 것 같아. 여기 어때? 안 되겠다. 이거 잠깐만.
이걸로 해. 이거 너무 하면 이게 뜯어져. 조심해.
여기다 할까? 아, 이거 레터링 해야 돼. 여기다 할까? 아, 여기다.
거기다 해.
귀여워. 이렇게 할까? 이렇게?
이렇게 꼭 붙여가지고 긁어.
됐나?
살짝 뜯어봐.
짠.
예. <laughs> 실패. 실패.
성공. 아씨, 끝에. 아까워. 어쩔 수 없어. 에이, 거의 다 됐는데.
괜찮아.
크다.
딱이네.
재밌는데?
1점 냈잖아.
정우가 냈나 보다. 아니구나. 못 봤네.
너무 다꾸 집중했어. <laughs>
어때, 이거?
아니, 이렇게 날개. 이거를 가려도 돼.
이렇게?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붙이면 예쁠 것 같아. 이쪽으로 날개.
이렇게?
아니, 너무 날았다.
이렇게?
<laughs> 좋아.
됐어? 끝.
예쁘지?
예쁘다. 완성도가 높아지고 있어.
오, so cute. 웬일이야. 귀여워. 어떡해. 짠. 여기다가 검은색 레터링 할래. Remember now 해야지. Remember now and happy. 괜찮지? 여기? 너무 예쁘다. 레터링까지 하니까. 이렇게 어때? 그 다음에 표. 예쁘네. Yellow 하나 들어봐봐.
예뻐. 그린이랑 어울리지 않아?
예쁘다.
예쁘다.
어울린다, 그치? 땡겨. 예쁘다. 만들어 놓은 거 보니까 예쁘네. 너무 예쁘다.
다꾸 해봤어?
뭐야, 저거? 뭐야?
안녕.